시작합니다. 나 이거 익숙해졌어. 아, 처음부터 너무 잘해졌다. 그지? 돌리기만 하면 가. 오! 오! 위도 올라갔는데? 돌리기만 하면 다 된다고? 마우스를 그냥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다 돼요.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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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돌려. 돌려서 오, 어, 어, 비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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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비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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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가야 되네. 흐차. 이렇게 가야 되는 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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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흐차. 이렇게 가는 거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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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아니, 그러면은 그렇게 가는, 그렇게 말고 가는 방법이 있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한 방에, 한 방에 가. 이렇게 가는 게 추진력이 좋은 것 같아. 흐차. 어. 아니. 아, 알았어, 알았어. 나 어떻게 가는 건지 알았어. 가는 척 하면서 안으로 집어넣어. 가는 척 하면서 안으로 집어넣어. 가는 척 하면서, 가는 척 하면서 안으로. 아, 아니, 돌렸네. 아니. 날려. 좋았다. 여기서는 발사, 발사 준비. 발사 준비, 발사 준비. 발사 준비. 발사! 아, 근데 발사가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아니. <laughs> 아, 저 돌아버리겠네. 흐차. 좋았다, 좋았다. 아니, 아니, 아니. 제발. 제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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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았다.
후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천천히. 어어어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흐차. 올라, 올라가, 올라가. 아, 나 한 방에 갈까? 한 방에 갈까? 이게 한 방에 가는 게 추진력이 좋던데 한 방에 갈까? 지금! Good. <laughs> 얘네, 얘네는 그냥 부딪히면 무, 나랑 만나면 무조건 죽나? 그쵸. 좋아. 좋아. 어어어어어어어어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아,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여기 다 밑에 어떻게 되는데? 하나, 둘, 반동 주면서 좋아. 걸쳐서 하나, 둘. 아까 여기쯤 떨어졌, 여기쯤 떨어졌죠? 여기, 여기, 여기쯤 떨어졌으니까 쟤네들이 여기 모일 때쯤 가면 돼. 하나. 지금! 어? 어, 잠깐만, 어떡해! 오지마! <laughs> 이게, 아, 이게 돼? <laughs> 오지마, 오지 마봐. <laughs> 저 오지 마봐. 오지 마봐. <laughs> 오지 마봐. 어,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아, 조금씩 가지네. 오지 마봐. 이렇게 하면 조금씩 가자. 오지 마. 오지 마봐. 오지 마봐. 망치로 때려보는 거 아니, 때려보면 어떠냐고요? 때, 때릴 수 있나? 어, 되는데? 잠깐만, 근데 되는데, 잠깐만, 되는 게, 되는 게 아닌데? 잠깐만, 잠깐만. 어어어어? 어? 잠깐만. 넘어가면 제가 밑으로 떨어지나? 왜 안 와? 넘어가 볼게. 어, 됐다. 나 매달렸어. 아, 잠깐, 바닥으로 안 떨어지는데요? 비상. <laughs> 아니, 저 거북이는, 거북이는 바닥으로 안 떨어져. 비상. <laughs> 한 대 더 때리면 보통 멈춘다고요? 아, 아닌 것 같은데요? 우와!
<laughs> 올라가자. 이거 올라가는 게 맞아. 올라가는 게 맞아. 올라가는 게 맞아. 오케이. 아니 금방 하겠네. 여기서부터 낙사가 없네. 어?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렇지. 이렇게 해서 쏙 거북이만 피하면서. 어어, 아 이렇게 가려고 한 거 아닌데. 자, 비상. 어? 어 오지마. 오지마. 보내고 오지마. <laughs> 오지마. 올라가. 아 좋았다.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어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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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아. 오지 말아줄래? <laughs> 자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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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자, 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됐다. 아니 아니! 그래 차라리 이게 낫겠다. 이게 낫겠다. 어, 어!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아니 아니! <laughs> 저 오지마. <laughs> 아니 아니 왜 그러는 거야? <laughs> 그냥 오지마 오지마. 됐다 됐다. 느낌 왔어. 한번 오지마 시전하고 가면 돼. 한번 오지마 하고 가면 돼. 좋았다. 됐어. 아 진짜 됐어. 됐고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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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됐고요. 와 신기록. 세계 신기록. 세계 신기록. 아 저 근데 이저 이런 거는 딱 봐도 그죠? 아 아 발사.
가자. 휴, 매달렸어. 발사. 오케이. 아, 쉽네. 게임 쉽네. 오케이. 어렵지 않네. 잠깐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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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분쇄기. 어? 별이야? 별이 뭔데? 아, 힘이 세지는 거네. 어어어어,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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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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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어어어어어어. 요거거든. 일단 쟤부터 처리하고 생각해야 돼. 그게 맞아. 얘부터 별을 먹으면 바로 여기 올라가서 여기서 바로 한 방에 넘어갈 생각함. 여기 올라가서 <laughs> 아니 <laughs> 지금 그래! 어어어어 이거야! 이거야! 봤지? 되잖아. 봤지 봤지? <laughs> 이거야. 맞아. 근데 이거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이거 머리가 자꾸 걸리는데? 잠깐만. 아, 이거 이렇게 올라 발사로 올라가야 되나 본데? 아, 아 아니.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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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올라가지 이거? 아니, 거리 줄이는 게 생각보다 만만치 않다니까 이게? 뛰면서 걸고. 아, 제발. 아, 아, 제발. 뛰면서 됐다. 극복. 어, <laughs> 제발. 어.
거북이는 안 건드릴게. 그냥 거북이는 저 하라 할게. 물음표 뭐지? 비상. 건드려버렸는데? 거북이 건드려버렸는데? 다시 작아지는 게 더 편해 오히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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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아 내려가서 올라가면 되는구나. 여기서 못 가니까 내려가서 올라갈게. 여기선 내가 잘 갈 줄 모르니까 이거부터 이거부터 해결하고. 아니 어, 어 이게 뭐지? <laughs> 이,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위에서 가면 돼. 그럼 위에서 가면 돼. 아 이렇게 한 거구나. 아 내가 하, 하던 거 반대로 한 거구나 그냥. 됐다. 이렇게 넘어가면 돼. 됐다. 아 그러면 우리 집 하드웨어 문제인가 봐. 간다. 어, 어 잠깐만. 여기 거북이 건드리면 난리 날 것 같거든요. 절대 건드리면 안 돼, 거북이들. 그치. 하, 세계 신기록. 세계 신기록, 세계 신기록. 세계 신기록. 이거 아까 연습했죠? 점프 뛰어서 왼쪽으로. 오오 잠깐, 근데 저거 저거 되게 불안하다. 쟤 쟤 되게 불안한데? 저 지뢰가 너무 살아있는 지뢰가 너무 빡센데? 너무 신경 쓰게 하는데? 이렇게 해서 <laughs> 살아있는 지뢰 잠깐만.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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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에요. 그쪽 아니에요. 그쪽 아니에요. 마이크 좀 마이크란다. 망치 정리. 쏙. 좋았다. 잠깐만요. 무슨 뜻이지 이거? 별 먹고 별 먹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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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쨌든 왔어. 어쨌든 왔어. 쓱. 올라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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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올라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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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망치를 다시 내려놓고 줄, 몸을 줄이고요. 몸을 앞으로. 망치를 다시 올려놓고 몸을 줄이고. 어 잠깐만. 진짜 너무 불안해. 아 진짜 너무 불안해. 아 잠깐만. 아 진짜 너무 불안해. 너무 불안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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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올라가서 망치 좀 줄이고 다시 망치 놓고. 아 뒤통수 걸리는 거 아니겠지? 이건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거 같거든? <laughs> 걸면 되니까 이 정도? 됐다. 둘, 셋. 걸면 되니까 하나, 둘, 셋. 걸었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차피 머리 걸려서 어, 어, 잠깐만. 와, 여기 여기 머리 걸려서 이게 장난 아니구나. 안 되네. 와. 됐다. 됐어, 됐어. 여기까지 왔어. High record, high record. 어? 딴 생각하지 말고 여기 먼저 지우고 저거 물음표를 먹을 생각해. 죽여. 먼저 죽여. 뭐였을까? 아, 동전? 뭐야? 설마! 으아! 아이씨.